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손사입니다. 네, 오늘 주제는요, 교통사고로 이 척추 압박골절 발생했을 때 나의 합의금이 어떻게 측정되고 그리고 보험회사와 합의금에 대해서 이 대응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척추 압박골절은요, 교통사고 시에 주로 자주 발생하는 골절인데요. 이게 수술 유무에 따라서 보상금이 정말 크게 달라집니다. 자, 압박골절로 이 수술했을 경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이 보통 척추 압박골절은요, 이 두 가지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. 풍선 성형술 또는 척추 후방 고정술이 있는데요. 이 풍선 성형술은요, 골밀도가 좋지 않은 분들, 즉 어르신분들이 많이 하는 시술이고요. 척추가 다쳐가지고요, 척추가 더 이상 내려앉지 않기 위해서 척추에 주사를 삽입해서 시멘트를 넣는다고 하죠. 이게 풍선 성형술이라고 합니다. 이 반면에 척추 후방 고정술은요, 이 척추체가 많이 찌그러져 가지고 이 척추에 불안정성이 발생돼서 척추 뒤에 있는 척추 신경을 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더 이상 신경을 건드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척추체에 나사를 고정하는 수술이거든요. 이 내용을 쉽게 정리 한번 해보자면요, 이 풍선 성형술을 한 압박골절은요, 보통 골다공증성 골절이라고 합니다. 이 골다공증성 골절은 교통사고에서 이 사고 관여도를 적용하기 때문에 교통사고 합의 시에 상대적으로 합의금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전문가를 통해서 적절한 이 대응이 필요한 골절입니다. 반면에 척추 후방 고정술은 장애 기간과 이 장애율, 이 편차에 따라서 합의 금액이 높게 측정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건 충분한 자료를 준비해서 이 자동차 보험회사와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. 자, 척추 압박골절로 수술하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이 수술을 하지 않은 압박골절은요, 이 장애가 안 남아서 합의금이 많지 않을 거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. 근데 이 척추 압박골절은요, 수술을 하지 않아도 장애가 남습니다. 척추는요, 한번 골절이 되면 그 통증이 오래 지속되고 이 사고 이후에도 내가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척추가요, 점점 휘거나 척추가 내려앉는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수술을 하지 않아도 척추 압박골절도 장애가 충분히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. 자, 다음으로 이 척추 압박골절 후유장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이 교통사고로 척추 압박골절 시에 이 적용하는 후유장애는요, 맥브라이드 장애 분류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이 맥브라이드 장애 분류표에서 이 척추의 경우는요, 경추부, 흉추부, 배요부, 요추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. 이게 모두 동일 부위여가지고요, 여러 부위에 골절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 중에 가장 높은 장애율 하나만 적용을 받게 되거든요.
이 보통 맥브라이드 장애 산정할 때 이 직업 계수표 그리고 장애율을 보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. 이 실무에서는요, 직업 계수를 주로 5로 적용하면 되고요. 장애율은요, 이 척추 부위마다 좀 다르지만 이 척추 부위에 따라서 장애율이 27%, 29%, 32% 장애율이 적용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맥브라이드 장애 지급률을 보고요, 내가 해당하는 장애 지급률에서 이 인터넷에 나와 있는 이 자동차 손해 합의금 계산법을 보고 내가 합의금 계산해서 이 보험회사랑 이 대응을 하면은 끝나지 않습니까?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겠죠? 근데 이 보험회사가 과연 내가 계산한 합의금을 그대로 지급할까요? 절대 아니죠. 여기서 많은 예외들이 있습니다. 수술 유무 및 수술 종류, 그리고 골밀도 검사 결과, 마지막으로 장애 기간 등을 고려해서 이 보험회사에서는요, 합의금을 감액하고 삭감을 해버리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실무적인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지금부터 꼭 집중해서 한번 보십시오. 이 수술을 하지 않은 압박골절은요, 이 척추 압박률에 따라 차이는 있으나 주로 실무에서는요, 이 3년 한시장애를 놓고요, 장애 지급 보험금에서 2분의 1을 감액 적용하고 있고요. 수술을 한 압박골절은요, 내가 풍선 성형술을 했다, 5년 한시장애를 놓아주고 장애 지급 보험금에서 3분의 1을 적용해가지고 손해액을 계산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척추의 후방 고정술을 시행했다 하면은 한시장애가 아니고요, 영구장애로 인정되기 때문에 손해액이 좀 크게 계산하게 됩니다. 물론 이 장애율이 감액이 되냐 안 되냐, 이거는 사고에 따라 또는 나이에 따라서 많이 상이하게 됩니다. 이 척추압박골절 후유장애는요, 이 의사마다 또는 대인 담당자들마다 조금씩 장애 지급률과 감액하는 부분에 대해서 각각 다르고 압박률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. 이거 꼭 참고하시고요. 이 오늘 내용을 정리하자면요, 이 교통사고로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되었다면 합의 금액을 계산할 때 이 제가 오늘 말씀드린 한시장애와 이 감액하는 거 이 꼭 참고하시고요. 이 자동차 보험회사와 분쟁이 생긴다면요, 이거는 꼭 전문가와 같이 선임해가지고 진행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교통사고로 이 척추 압박골절 합의금 산정하는 방법과 이 보험회사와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요, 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다음 영상에서는요, 더욱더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